쇼기 워즈 십 분 키레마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대는 초단이고요. 특기장법은 사관비차이네요. 명절도 끝났고 뭐 명절이라고 딱히 업로드를 거르진 않았지만 유튜브도 정상 영업 해야겠죠. 일단 삼관비차로 갈 거고, 상대는 저쪽에다가 열어놓은 거 보니까 저렇게 하겠다는 것 같은데, 각성을 주도록 하고 이쪽에서도 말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이렇게 요 각타를 놨을 때 원래는 각교환을 한 이유니까 각으로 대응을 해서 말을 만들 곳을 없앤다거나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데요. 지금은 각이 물러날 자리를 보는데 아무래도 보가 전진할 수 있도록 여기에다 두는 게 좋겠죠. 일단 마 쫓아내주고 그 다음에 이쪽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대는 끝열 공격이 하고 싶을 것 같은데 이쪽 보를 잡은 게 걸 살리고 싶다면요. 아무래도 시간이 좀 걸릴 거라서 그냥 중앙으로 밀고 들어오네요. 일단 은을 좀 중앙 쪽으로 꺼내서 수비에 활용할 수 있도록 가져오도록 하고요. 당장 보랑 마만으로 당연히 돌파가 안 될 거기 때문에 상대도 아마 은을 중앙으로 꺼내고 싶을 텐데, 텐데 여기서 교환을 하고 일단 얌전히 보타를 해서 돌려보내는 거에 만족하도록 하고요. 이쪽도 비차 교환에 가도, 비차보 교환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동비로 잡고 좀 강하게 대응을 안 해오면 이쪽에서도 마에 일단 맞춘 다음에 오른쪽으로 전개해서 상대 오른쪽이 지금 은이 나오면서 굉장히 비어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돌아서 보를 달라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가 내려와서 지키네요. 이쪽에서 은 꺼내서 김을 활용 최대한 하도록 하고요. 지금 상대 은이나 개마가 당장 활용될 수 있는 형태가 아니라서 공격이 굉장히 늦고 하기 때문에 상대는 일단 옥부터 형태를 갖추고 싶어하는 것 같고요. 일단 이쪽 볼을 올려서 개마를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고, 볼을 올려서 비차를 내쫓으려고 하면 그냥 왼쪽으로 도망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여기서 아예 왼쪽으로 그냥 전개를 해서 개마를 꺼내서 훈도시 노려주도록 하고요. 훈도시를 피할 겸 은이 한 번 더 내려오는데 이쪽은 그냥 하단으로 빼주고, 지금 비차가 반대쪽으로 돌아왔는데 음... 딱히 무서운 수는 안 보이는데 이쪽에서도 그래도 일단 보타로 얌전히 대응을 하도록 하고요. 단순히 밀어 올리는 게 좀 무섭기 때문에 개마가 나오면서 이쪽도 개마가 뜨도록 하고요.
지금 은이 이탈해서 한 칸 오르고 싶긴 했었는데 은이 이탈하면 보가 잡혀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쉽사리 이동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. 일단 개마에 의한 변수를 완전히 차단하고 싶었던 것 같네요. 음, 일단 당장은 비차가 오른쪽으로 돌아서 받도록 하고요. 이러려고 하단에 비차가 위치를 한 거였죠. 여기서 은교환이 오는데 은교환을 받으면 상대 마가 좀 자유로워지기 때문에 별로 풀어주고 싶지는 않은데 음, 일단 요쪽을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마를 잡히는 건 큰 타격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다가 은타를 넣고요. 이건 안 무섭기 때문에 일단 마를 먼저 쫓은 다음에 마의 라인을 한 칸 틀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다가 포탈을 넣고요.
여기서 내려가면 일단 개타를 넣어서 향차를 걸고 지금 마가 반대쪽 개마와 같은 위치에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여기로 들어가 주고요. 지금 옥의 울타리의 단단함만 보면 상대가 훨씬 두껍기 때문에 이쪽이 지금 전투를 유리하게 이끌고 있어도 그렇게 유리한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. 당장 마가 개성 이후에 금을 잡으면서 들어가더라도 크게 달라지는 게 없기 때문에 오히려 상대 쪽에서 공격을 주도하고 있는데 무시하도록 하고요. 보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걸 좀 해소하면서 상대 말을 먼저 선수로 걸었고요. 이건 피해주도록 하고 이쪽을 잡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상대 큰 기물이 준비된 게 없어서 비차는 제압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토금을 활용할 수 있다지만은 상대 지금 은한장, 금한장, 개마 두 장인가요? 이걸로 큰 기물이 잔뜩 지키고 있는 제 진영을 뚫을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기 때문에 이렇게 승부를 걸었고요. 그래서 개타가 들어왔는데 단순히 말을 비키게 하려는 의도인 것 같고요. 요수에 속아서 앞으로 하나 들어가서 라인을 유지하려고 하면은 금타에 마랑 비차를 같이 걸겠다 뭐 이런 의도인 것 같은데, 아예 한 칸 물러나서 수비에도 활용될 수 있도록 해주고요.
선수를 안 걸면 지금 은이 상대 은이 보에 걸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거부터 천천히 회수하면 돼서 시간 압박도 상대가 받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뭐 상대 울타리가 두꺼워서 공략하는데 좀 시간이 걸릴 것 같긴 하지만 시간은 이쪽의 편이기 때문에 굳이 상대의 울타리를 공략하지 않더라도 상대가 시간이 다 떨어질 때까지 이 은이 생존하지 못하면 게임 오버이기 때문에 상대는 아무래도 비차를 활용하고 싶다는 것 같죠. 그냥 은을 지우고 상대도 은을 지우겠지만은 일단 개마를 받쳐서 비차가 부활하는 걸 막은 다음에 일단 토금이 들어왔는데 음... 빠른 공격이 보이는 게 없어서 일단 각타로 개마를 걸면서 이쪽 수비에 들려놓도록 하고요. 이건 당연히 피하도록 하고요. 이쪽은 수비만 굳히면 승리이기 때문에 상대는 은 한 장, 금 한 장이 남아있는데 아무래도 카나고마 두 장으로는 어쩔 수 없기 때문에 일단 각이 쫓아나셨고 일단 츠메로가 걸린 상태고요. 오기 피하도록 하고 수비만 해서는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여기서 피차를 지우고요. 음, 종반전이 이어지고 있는데 이건 상대가 실수를 한 것 같죠.
좀 <laughs> 비겁한 수를 써서 이긴 했지만 종반전 끝에서 네, 이렇게 이기고 싶지 않았는데 하여튼 각 교환이 해서 말을 종반에 아무 말도 안 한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. 오디오가 비어서. 하여튼 아, 너무 졸전이었는데 유튜브에 올려도 괜찮을지 잘 모르겠네요. 여기서는 전투를 하다가 여기서는 기물 손해도 많이 보기는 했는데 어떻게 어떻게 종반전을 잘 평가치를 한 이쯤에서 볼까요? 지고 있을 것 같은데 아마 크게 네, 크게 지고 있죠. 이천 점 정도 지고 있고 아마 여기까지 오면은 역전이 됐을 것 같은데 이래도 천이백 점 불리하네요. 생각보다 많이 불리했구나. 여기까지 와도 꽤 불리하고 아무래도 여기서 은을 교환한 게 좀 의미 불명이어서 음, 이사 보타는 최 선수가 맞았네요. 일단 아무튼 그러그러해서 음, 여기까지도 상대가 유리할, 유리하고 음, 아무래도 이쪽이 너무 울타리가 얇고 그러다 보니까 쭉 폐색이기는 했는데 솔직히 폐색이기는 해도 이게 키레마케 승부기도 하고 시간이 먼저 다 떨어진 쪽이 지는 룰이기 때문에 뭐 시간상으로 제가 앞서고 있었기 때문에 실전적으로는 인간 대 인간이 두는 심리적인 것까지 포함을 좀 하자면 제가 더 위에 있던 게 아닌가 싶었던 것 같고요. 왜냐면 상대가 쉽사리 빠르게 뚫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기 때문에 어찌어찌 해서 후반에는 계속 몰렸는데 여기서, 여기서 각성이 너무 악수였던 것 같고 피차가 빠지기 때문에 그래도 츠미 수순이라서 상대의 승리라고 보고 있네요. 음, 여기서 한 상대 시간으로 한 삼십 초가량인가요? 삼십 초가량? 이십오 초. 뭐 한 오태가 시작된 게 이쯤부터라고 하면 상대 오십 초 이 오태 러쉬를 음, 네. 시간이 끝날 때까지 잘 버틴 것도 뭐 잘했다면 잘한 건데 뭐 솔직히 잘한 건 아니고요. 아무튼 상대는 충분히 삼십 초 이상의 시간이 주어졌는데도 이렇게 뭐 오천 점 이상 유리한 상황에서 츠미를 내지 못한 것도 잘못이라면 잘못이겠죠. 제가 뭐 이렇게 추하게 시간승으로 이긴 게 잘했다기보다는 상대가 끝맺음이 아름답지 못했다, 그래서 졌다, 저는 이김 당했다, 약간 그런 대국이었던 것 같고요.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.